반갑습니다. 김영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다소 뒤늦은 보고를 드리고자 영상 찍습니다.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근데 제가 스타일이 그때그때 고충을 토로하기보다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보고하는 걸 좋아합니다. 아무래도 공직 지망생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이미지를 쌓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죠. 어쨌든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튜브 시작하고 햇수로 5년째 단체 기반의 괴롭힘을 겪고 있어요. 사이사이 말씀은 다 못 드려도 그때그때 변호사도 선임하고 맞서기도 하고 피하기도 하고 슬기롭게 대응하죠. 근데 2024년이 오고 괴롭힘은 여전히 뜨거운데 우파 진영은 차갑게 식으니까 와, 중간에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커뮤니티로 오랜만에 박주민 분장을 하고 후원 요청을 드렸죠. 어떤 사연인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에 유튜브 시작하고 저를 아주 진심으로 미워하는 분들과 5년째 동행을 하고 있죠. 사건 하나하나를 다 말씀드리지 못한 건 피로감을 드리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지만 이해시켜드리기 힘든 부분도 있었어요. 제가 겪으면서도 이런 일이 있다고 말씀드리면 믿어주실까? 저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나를 왜 이렇게까지 괴롭히지? 영향력도 없고 권력도 없는데 이런 기분이었죠. 근데 제가 유튜브 하면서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실제로 조직적으로 활동하는 좌파 단체들 있죠? 그분들이 초강성 우파 유튜브를 별로 안 싫어합니다. 보수 이퀄 극우, 대중들한테 이런 프레임을 잡는데 좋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의외로 호의적이더라고. 그럼 누구를 괴롭히냐? 일단 연예인들 살짝 우클릭하는 거 막 가서 조지고, 저를 비롯해서 진영의 울타리를 넘어서 좀 중도 진영을 향해 온건하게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설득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이 괴롭히죠. 너무 의외죠. 많은 분들은 저를 혼내시잖아. 십선비다, 스윗보수다, 위장우파다. 근데 이런 데가 괴롭힘 명소입니다. 괴롭힘 맛집이야. 근데 이게 개인이 아니라는 게 인지되고 나서 좀 심적으로 부담되더라고요. 제가 어떤 기관장 자리에 있다가 물의를 일으켰다는 이유로 물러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물의가 뭐냐? 김영민 같은 사람 쓴다고 항의가 폭주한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요, 나도 모르는 담당 부서 국선 전화번호로 조직적으로 민원이 옵니다. 그때만 해도 심각성을 몰랐어요. 근데 제가 딱히 돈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지자체가 관리하는 관광지에서 안내방송 같은 거 하고 일당으로 20만 원 받는 일을 하고 있는데 항의전화 이런 게 아니라 공문이 옵니다. 이런저런 일로 형사 입건된 범죄 혐의자 쓴다고. 근데 저는 종종 고소고발을 당하니까 형사 입건이 돼 있곤 하거든요. 근데 그런 식의 공격이 먹히니까 무섭더라고요. 내가 어디 가서 강연을 하고 1,500만 원을 받기로 했는데 누가 그 특혜를 못 받게 한다. 이건 안 무서워요. 근데 20만 원 못 벌게 하면 무섭습니다. 근데 혼자서 이렇게 외롭게 싸우다 보니까 이 나라에요, 아름다운 명분으로 단체 간판 달고 예산 지원받으면서 온라인 깡패짓 하는 사무실들이 꽤 있더라고. 악플 달고 사람 괴롭히다가 모여 이러면 윤석열 탄핵 이런 거 들고 다 모이는 거야. 그렇게 깃발 들고 모이잖아요. 그러면 뭐 동물보호, 여성인권, 탈핵, 산림보호, 강제징용, 장애인인권 다 있어.
물론 건전한 단체가 더 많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그리고 제가 종종 소름 끼치는 건 경찰, 검찰, 선관 이런 데 드나들잖아요. 그러면 가끔 제 문제 발언이라는 게 녹화가 돼 있습니다. 근데 그 방송이 내가 새벽 2시에 한 30분 모시고 했던 라이브 뭐 이런 거야. 무섭지. 그 시간에 그걸 왜 녹화하고 있어? 뭐 그런 일들이 쭉쭉 있어요. 그러다가 좀 조용히 지나가다가 선거 마치고 삭발 시위하고 그 이후에 주목을 좀 받다 보니까 문자 몇 통이 오더라고. 제가 밥벌이로 무슨 일들을 하고 있는지 자세히 알고 계신 분이었어요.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특혜몰이로 하나하나 문제 제기하겠다 이거죠. 내가 아무리 당당해도 공무원 사회를 괴롭히면 좀 골치 아픕니다. 민폐야. 당시에 제가 일본으로 갑니다. 일본에서 일하다가 가을 개편이나 봄 개편 때 작은 역할이라도 다시 서울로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가을 개편 즈음에 TBS 진행자로 내정이 됩니다. 세부 논의가 오가죠. 근데 별 중요한 역할도 아니었는데 양대 노조가 들고 일어나더니 미디어 오늘이 기획 취재를 하고 MBC가 내 얼굴 걸고 막 떠들고 있더라고. 되게 모욕적이었습니다. 그 정도면 범죄자 취급입니다. 20년차 방송인을 무자격 극우 세력처럼 하고 있으니까 수치스럽지. 뭐 그래서 그 TBS MC와 뭐 다른 일 뭐 두 개가 그때 무산이 됐어요. 근데 더 당황스러웠던 건 그 일을 계기로 김영민이 일본어 프로그램 진행자로 선정된 건 실제로 주요 교육 포털에 김영민이 진행하는 강의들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오가니까 어떤 커뮤니티에서 좌표를 찍었어요. 무슨 무슨 도지사 미쳤네, 극우 유튜버 강연시키네, 링크를 걸어가지고 단체로 테러를 한 거지. 실제로 그 강의가 폐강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뭘로 바빴냐면 그런 일들이 계속 있었고 계속 있을 예정이라 그런 사이버 테러나 민원 폭탄이 김영민 과실의 사회적 무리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됐죠. 체계적으로 법리적으로 연구를 해둬야만 했죠. 왜냐면 일반적으로 왜 저런 사람 쓰냐고 막 항의하는 거 음주운전자나 뭐 학폭 가해자나 병역 기피자 이런 사람들한테 하잖아요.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고요. 김영민이 싫다고 항의가 폭주한 건 맞는데 그게 김영민의 과실이 아니라는 걸 살아가면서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뭐 그걸 좀 연구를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계속 맞서다 보니까 어느 순간 진영도 식고 채널도 식고 저는 변함없이 초심 그대로 매일매일 세네 편씩 연설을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 어느 순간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법적 대응을 할 여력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도움을 요청드렸죠. 저는 조금도 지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반드시 이 진영의 스피커 생태계를 만들 겁니다. 문화 미디어 전문 인력들 바글바글하게 만들고 돈이 돌고 명분도 있고 실리도 있는 판을 만들어야죠. 그래서 저는 이 채널 꼭 살려야 돼요. 민주당 지지자분들께는 죄송한 이야기지만 저는 정부가 무슨 짓을 하든 국민의힘이 무슨 짓을 하든 민주당이 대안이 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종북 세력과 폭력적 강성 팬덤에 점령당한 정치 조직이라고 봐요. 죄송하지만. 그래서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어요. 지지율이 식는다고 진영의 생태계까지 무너져버리면 나중에 좋은 후보가 등장해도 민주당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자꾸 흩어지면 자유우파 시장경제 수호자가 나타나서 역사 바로잡고 국제정세 제대로 보고 기업하기 좋은 나라 만들겠다고 목숨 걸고 나서도 우리가 그 사람을 밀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
저는 수익이 발생하지 않아도 계속 연설할 거예요. 다만 조직적인 괴롭힘에 대해선 가끔씩 고소장 쓰면서 대응할 여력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소박한 바람입니다. 저 꽃배달 사업 영업 죽기 살기로 뜁니다. 명함 일주일이면 한 통 다 써요. 더 열심히 해서 제 가족은 제가 지키겠습니다. 이 채널만은 여러분께서 함께 지켜주십시오. 그래도 며칠 전에 커뮤니티 보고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한시름 났습니다. 앞으로도 기업은행 010-3232-6318 자율구독료 1,000원 릴레이 함께하면서 팍팍 밀어주십시오. 50만 가고 100만 가고 소중한 방송국 하나 만들어 봅시다. 화이팅!